성공하는 10대들의 7가지 습관 후기. 1. 삶의 원칙이 한두 가지가 있으면 삶의 다른 중심도 개선시켜준다. 2. 우리는 적을 만난 적이 있다. 우리의 적은 자기 자신이다. 3. 내가 할 것에 결심을 하고 노력을 해야 하고 싶은 것을 이룰 수 있다. 4. 개인감정 은행 계좌는 우리 자신에 대한 느낌은 은행 계좌와 비슷하다. 은행에 예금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통해 저축을 할 수도 있고 인출을 할 수도 있다. 5. 자기 자신의 신뢰를 다시 되찾아 작은 약속들로 시작해 큰 약속으로 성장할 수 있다.
1. 습관이 나의 생활에 많이 영향을 준다. 2. 패러다임은 사물을 보는 방식, 관점, 인식의 틀, 신념을 말한다. 3. 패러다임 전환은 다른 사람의 인생을 틀어준다. 즉, 바꿔준다. 즉, 어떤 사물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본다. 4. 패러다임 전환이 비틀어지고 있다고 싶으면 올바르게 가도록 바꾸는 자세가 필요하다. 5. 삶의 중심은 친구, 소유물, 이성친구, 학교, 부모 등이 아닌 자신이어야 한다.
첫 번째로 다른 사람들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꾸고 싶다. 나는 다른 사람의 첫인상이 나에게 별로 좋지 않게 남았다면 그 사람과 소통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 알아가지 않으려고 할 때도 있다. 그래서 나는 이러한 다른 사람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꾸고 싶다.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 사람의 첫인상만 보고 섣불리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려고 노력할 것이다. 1. 한 사람은 최소한 3번은 접해본 후 그 사람에 대해 생각한다를 지킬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한 번의 만남은 자신에 대해 충분히 알려주기에는 부족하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겠다. 두 번째로 습관 2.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에 대한 습관을 들이고 싶다. 끝을 생각한다는 것은 그저 오늘 이후를 생각하면서 어느 방향으로 살아갈지를 결정하는 것이라고 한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